오타와꾸 해주세요. 안 돼요. 안 돼! 왜 안 되냐고요? 아, 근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음이란 건 도저히 찾아볼 수 없는, 박자라고는 없는, 말도 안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. 안 돼! 멈춰! 그런 생각하는 고등어는 싸 죽이면 돼요. <laughs> 게임 실력에 몰빵한 스텝. 잠깐 불러도 좋다고요, 노래? 그거 기분 탓이에요. 시키려는 자와 이악 물고 막는 자. 아, 마법소녀 노래 듣고 싶다. <laughs>
잔잔한 노래로 한 곡 불러주시나요? 기대합니다.
뭐래? <laughs>
그럼 곰 한 마리로 불러주세요. 이건 아시겠지?
그러게, 곰 한 마리냐, 왜? <laughs> 곰 세 마리, 왜, 왜, 곰 세 마리가 아니고 왜 곰 한 마리야? 두 마리는 이미 사냥꾼이, 어, 뭐 이거라도 불러줄까? 와, 이거를 근데, 이거를 좋아한다고? 너희들 좀 이상한 것 같아. <laughs> 좋은 거지? 응.
불러라, 불러라.
<laughs>
잠시 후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히쭉 히쭉 잘한다. 으아!
여러분, 제가 해냈습니다. 칠 점.
여러분들 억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희 내 노래, 내 노래 <laughs> 더 듣고 싶어서 <laughs> 그니까 곰 세 마리 부르고 기립박수를 받네. 이게, 이게 맞냐? <laughs> 진심이신가요?
듬해님의 노래를 듣고 오랜 지병인 탈모가 완치되었습니다.
<laughs>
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와, 제 노래로 인해서 한 명을 살렸네요.
이 노래를 듣고 간고등어에서 생생고등어가 되었습니다.
<laughs> 마법으로 치료했대. <laughs> 생생고등어. 뉴스 나온대.
곰 세 마리 가족이 화목해진 이유는 이듬해가 노래해줬기 때문입니다.
아니, 노래해주면 화목해지는 거냐고. <laughs> 아니, 웃겨. 저 말고 토리 거 들으세요, 토리 거.
네, 그럼 다음 동요는 산토끼죠. 가자!
<laughs> 오늘은 곰 세 마리로 만족해주시면 안 되나요? <laughs> 너무 엄청 부끄러웠거든요? 신나는데 안 불러주냐고? 아, 이제 또 내시네요, 여러분들. 아, 이제 어쩔 수 없다. 제 마지막 곡 듣고요. 아, 그, 해야지. 컨텐츠 해야지.
다음부터는 곰 아홉 마리 정도로 신청해서 길게 부르게 해야겠다.
<laughs> 네?